이 역에서 다닌 학교가 명치학원 중학이라는 것입니다. 이 북장교 미션스쿨인데 여기서 문일평이하고 같은 반에서 이광수가 다녔어요. 예, 이 문일평은 나이가 많은 사람인데, 예, 이 학교에서 이 이광수는 여기 기독교, 이 기독교 학교인데 이광수는 죽을 때까지 기독교하고는 친하지를 못했어요. 그 이유는 이래요. 이 미션 스쿨인데 일본인 목사들이 매일 아침에 나와가지고는 말이지. 하느님, 우리 대일본 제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뭐, 만날 이런단 말이야. 이게 어린 이광수 마음에 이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톨스토이주의자로 바뀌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그런, 이런저런 일이 있는데, 이광수가 이 명치 학원 중은 오늘날 명치 학원대학, 큰 대학으로 성장을 했는데, 여기는 이제 보통부, 고등부, 신학부, 이렇게 돼 있어요. 요 보통부 요게 이제 요거 3년 편입으로 들어가 가지고 요게 졸업을 했습니다. 여기 1909년, 1910년에 졸업을 하는데 1909년에 교지에 백금학지에 일본말로 소설을 쓴 것입니다. 이게 처음입니다. 우리 근대문학이 1호로 소설이 처음 시작됩니다. 이게 이제 이 사랑인가 하는 작품입니다. 사랑인가 하는. 이건 내가 번역해가지고 어제 실어놨는데, 이 좌우지간 이 작품은 한 소년이 동경에서 공부를 하는데 다른 소년을 갖다가 사랑해요. 근데 그 소년을 만나러 갔더니 만나주질 않아. 그래서 철도에 자살한다고 들어놓아 있어요. 그게 전부입니다. 근데 말하자면 동성애 같은 걸 다루는 건데, 그때로서는 막 그런 건데, 이게 이 작품이 유명해져 가지고 일본의 유명한 일간지의 전제가 됐어요. 이게. 말하자면 한국 근대문학의 출발점이 일본말로 글을 썼다는 게, 이게 뭐라고 참 이야기가 좀 못합니다. 이 한설야 같은 사람은, 일단 내 한설야 얘기를 좀 해야겠네. 한설야 같은 사람은 1929년 카프를 출발할 때부터 일본말로 썼습니다. 합숙의 방 같은 건 조선말로 쓰고 일본말로 쓰고 두 가지 다 썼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말이야, 나 일본말도 해 해가지고는 작품을 여러 개 썼어요.
그리고 대장편도 쓰고 말이에요. 이거 다 이중국 공간하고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그보다 훨씬 전입니다. 이게. 이중국 공간에 와서도 이런 말 쓰고 이 사람에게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 유형을 어떻게 할 건가 하는 문제들이 이제 생기는 것입니다. 이광수는 우리가 뭐 이광수 하는 것도 무정을 우리가 들지 않습니까? 단편 같은 거 자자부리한 거 빼고 무정을 듭니다. 이 무정을 들고 뭐 여러 가지로 다 여러 가지 뭐 다 알려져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이광수가 이 무정을 쓰고 이 무정은 물론 이제 동경에서 쓴 것입니다. 동경에서 쓰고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개척사 쓰고 뭐 이렇게 쭉 했어요. 그러다가 이 이광수라는 사람이 오산중학 선생을 할 때, 여기 학교를 마치고 이제 이 중학생이 말이에요. 중학교를 마치고 말이에요. 고등학교도 아니고 중학교를 마치고 무슨 대신이라도 할까 싶어서 한국에 왔는데 갈 데가 없으니까 오산중학 이제 그 선생을 했습니다. 예. 그러다가 한일 합방이 오고 그랬습니다. 근데 오산중학 선생을 하면서 오산중학 학생들에게 배척을 받아서 쫓겨나게 됐어요. 오산중학이 완전히 그 기독교 학교로 바뀌고, 남강이 감옥에 가고 백오인 사건으로 감옥에 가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경영권이 이제 이 평양에 있는 교구권으로 넘어가고 해가지고 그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해가지고 이광수가 그 학교를 떠납니다. 떠나가지고는 예, 시베리아 치타까지 가고 이렇게 뭐 방황을 하고 그럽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제 이 오산으로 돌아와가지고 이제 살고 할 때 이때 결혼을 해요. 이 백씨라는 여자하고 결혼해가지고 아들 하나 낳았습니다. 아들 하나. 예, 그러다 이제 일본, 이제, 그래 이제 서울로 와가지고는 이제 애도 버리고 이제 마누라도 버리고 서울로 와가지고는 서울서 어떤 짓을 했냐는 것 같으면, 예, 육당 집에 자주 드나들었어요. 육당은 이 사람은 중인입니다. 그리고, 대단한 부자입니다. 재벌입니다. 소소한 부자가 아니고 재벌입니다. 예, 이 자기 아버지가, 관상감이었고, 이 관상감을 이제 특권을 하나 갖고 있는데, 그건 뭐냐면 황력을 갖다가 총판하는 그런 특허권을 갖고 있었어요. 황력이라는 건 중국 황제가 보내는 달력인데 책으로 돼 있죠. 우리 시골에서 옛날에 그거 가지고 전부 농사 지었으니까. 이건 이 집에서만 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자가 될 수밖에. 그러면 이 최씨 집안이 얼마나 부자였냐? 황실이 갖고 있는 현금보다도 많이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건 자기 아들이 써놓은 그 책이 있어요. 근데 그런 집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둘째 아들인데, 그런 집의 아들이에요. 그 이제 일본 유학을 갔다가 이제 가는데, 황실 특파원의 자녀들 쪽으로 이제 가는 것입니다. 지금 무슨 황실 자손이냐 말이야. 근데 황실 특파원이라는 것은 관리들 자제들 그다 보내는 이런, 이때 자료들 보면 참 놀랍습니다. 일본 자료들, 일본 신문 잡지들 보는 것 같으면 우리 개화기에 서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다는 걸 갖다가 국내 보도처럼 보도를 해놨어요. 국내 수준으로, 이거 외국이라고 생각 안 하고 국내 수준으로 보도를 해놨어요. 얼마나 상세하냐면 서재필이 재판 것도 다 나옵니다. 우리 신문에 없어요. 그렇게 상세합니다. 예. 조선에서 유학생이 온나다. 그게 그 어떤 사람을 뽑았느냐. 의학이나 뭐 실력을 따지고 얼굴이 얼마나 잘났나 가지고 뽑았다. 이런 기사들도 저쪽에 다 실려 있습니다. 예, 말하자면 여기 이제 그 유학생으로 가가지고, 예, 여기 이제 체린이라는 사람들이 같이 갔어요. 체린은 24살이었고, 예, 여기서는 16살 먹는 이제, 예, 이 육당이 이제 끼어갔어요. 이런 말 육당밖에 못해. 50명이 갔는데. 그러면 육당이 이제 여기 전부 통역을 다 해야 돼. 근데 이제 일본에서는 이제 조선 이제 황실 특파원 유학생이니까 일본의 제일 좋은 학교, 요새 이거 히비야 고등학교가 그겁니다. 히비야 고등학교. 이게 이제 제1고였는데, 제일 좋은 학교였는데, 거기에 특설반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 어른이 다 된 이것들이 배가 고픈 문제 어디 가서 훔쳐먹고 말이야, 담을 뛰어넘어서 어디 유학이나 가고 이러니까 만날 붙들려 가가지고 통역한 것은 육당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몇 개월 만에 그만두고 귀국해버려요. 그러다가 두 번째로 이제 유학을 간 것이 이제 와세다의 이제 그 지리학과. 와세다는 그때 대학이 아니었어요. 그 지리학과에 공부하고 그때 이제 돌아올 때 뭘 했냐는 것 같으면 인쇄소를 갖고 돌아왔어요. 일본에 유명한 이제 수신사라는 인쇄소가 있었는데 그게 지금까지 사가지고 왔어요. 그게 신문관입니다. 그러니까 국가에서 경영하는 것보다도 큰 인쇄소를 갖고 왔단 말이에요. 이 19살 먹는 청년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 아버지 돈이죠. 이거, 그거 없으면 이거. 거기에서 이제 모아가지고 한국의 아카데미를 만들어 놓고, 이 수유노무 같은 걸 만들어 놓고, 이제 한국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뭐 이런 거예요.
얘도 이제 김성수가 돈을 내고 해가지고 유학생을 이제 보내는, 김성수는 양자로 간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예, 근데 김성수가 이제 와세다를 이제 졸업을 하고 정식으로 졸업하고 돌아온 사람이니까, 예, 말하자면 유지들, 그러니까 조선을 구하는 이제 광문회를 조직해가지고 그게 유지의 한 사람으로서 이제 이광수를 뽑아가지고 유학을 보냅니다. 이광수가 그때 유학을 갔는데 그 유학 간 것이 와세다 대학 말하자면 와세다 대학인데 이게 정식 대학이 아니고 전문학교 수준인데 여기에 고등부가 있어요. 고등부. 1년 반 동안 다녀야 될 고등부. 왜냐하면 이광수는 중학교밖에 못 다녔으니까. 요걸 졸업을 하고 21명인데 21명 중에서 1등을 했어. 나이가 몇 살이지? 20몇 살짜리가 12살짜리하고 같이 공부를 해요. 이 와세다 대학에는 이광수가 동창의 명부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졸업을 못했기 때문에. 예, 여기를 나와가지고 와세다 대학 철학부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공부를 하면서 이제 자기 실력을 키우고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유명한 연애 사건이 이제 나타납니다. 말하자면 수원에 있는 과부 딸인데 허영숙이라는 처녀였어요. 이학 전문학교 다니는 학생인데 이 두 사람이, 자, 이광수는 보니까 말이야, 유학생 모임에서 보는 것 때문에 이광수 무정을 쓴 사람, 유지 굉장한 사람. 그러니까 유학생들도 많이 따르고 막 그랬던 모양인데, 이 여자하고 이제 이 동거에 들어가고 이 여자도 대담하죠. 그리고 둘이서 북경으로 애정 도피를 합니다. 돈을 훔쳐가지고. 이 여자도 대담했다고 봐요. 근데 북경에 가서 보니까 1차 대전이 끝나고 조선이 독립될 것 같단 말이야. 그래서 이광수는 단신으로 서울 와가지고 동경으로 그냥 가요. 그래가지고 28 독립선언문을 쓰고 뭐 그렇게 이제 전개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28 독립선언문 쓰고 나서 상해로 가서 상해 임시정부에 각료로 들어갑니다. 말하자면 문공부 장관 같은 걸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립신문 그 사장 노릇하고, 사장이라야 조선인 기자 주요한 하나 하고, 중국인 심부름꾼 하나 하고, 자기하고, 말하자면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일고에 들어간 사람이 주요한입니다. 이 천재인데, 이 사람이 그 3.1운동 때에 그 학교를 버렸어요. 상해로 갔어요. 그래서 일본 경찰 쪽에서 붙들어가지고, 너 지금 말이야, 응? 상해 가고 뭐 하겠냐, 여기 있으란 말이야. 너 얼마나 굉장한, 좌우지간, 일고 합격했다 하니까 맨 먼저 찾아온 사람이 누구냐? 양복점 주인이 찾아왔어요. 양복 공짜 해준다. 그런 또 버리고 이제 그랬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상해에 가가지고 이광수가 상해에서 2년 반 동안 있으면서 제일 많이 느낀 것이 뭐냐는 것 같으면 흥사단입니다. 흥사단. 이 상해 임시정부에 가장 파워가 있던 사람이 이 흥사단의 이 안창호였어요. 이 사람이 돈을 갖고 있었어요. 미국에서 돈이 붙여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고의 파워를 가질 수밖에요. 이 흥사단의 이광수가 원동 흥사단 제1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죽을 때까지 이광수를 갖다 보호한 것은 흥사단입니다. 도산 죽고 나서 국내 최고 책임자가 이광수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문필이라는 것은 이것은 대장부의 필생의 일이 아니다. 부업이단 말이야. 그럼 본업이 뭐냐? 흥사단입니다. 이 흥사단은 말하자면 재동 총독하고의 그 양해하에서 일어나고, 재동 총독 일기가 동경대학의 사회과학연구소 책장에 있습니다. 거기 보면 어떻게 만났다고 하는 게 상세하게 이광수 월급을 어떻게 줘야 되겠다고까지 기록이 돼 있어요. 이게. 그런 것은 이제 강동민 씨가 다 밝혀나간 점도 있고 그래요. 근데 좌우지간 이광수를 갖다가 이광수가 돌아와가지고 뭘 했냐는 것 같으면, 이 동아일보 편집국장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것이 다 가능했던 것은 뭐냐면, 말하자면 조선 통치를 하는데 언론계의 최고 책임자가 누구냐면 아베 요시에라는 사람입니다. 경성일보 사장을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 재동 총독의 그 언론 자문인이었어요.
아베 요시에라는 사람. 이 사람이 이광수를 갖다가 이광수의 아버지 노릇을 했어요. 이광수를 갖다가 모든 면에서 이 사람이 전부 서포트를 했어요. 이 사람이 죽었을 때 이광수가 아들 노릇을 하러 일본까지 갔습니다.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광수를 갖다가 한국 언론계에서는 이광수만치 중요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 사람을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저는 막강한 저는. 그리고 이광수 이제 오른팔이 이거라면 왼팔은 뭐냐면 왼팔은 이학수라는 중이 있습니다. 이학수. 동국 역경 문장을 했던 봉선사 주지. 이광수에서 피붙이는 제일 가까운 게 삼종제 이학수. 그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급할 때에는 글로 도망가고 급할 때는 글로 가고 그랬습니다. 말하자면 급할 때는 불교다 해가지고 글로 가고 말이에요. 나무아미타불하러 가고 일제 말기도 친일파다 하는 것도 봉사 가서 숨어있고 이게 전부 이제 이학수. 지금 봉사 가는 것 때문에 이광수의 비석 같은 건 전부 거기 다 있습니다. 예. 이제 좌우지간 이런 한 사람이 아무리 잘나도 그렇게 잘날 수는 없어요. 이런 것이 없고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물론 이광수는 머리도 뛰어나고 글도 잘 쓰고 천재고 그거 사실입니다. 사실이지만은 이런 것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힘이 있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도 이광수와 이 흥사단 쪽은 깨기 어려운 그런 관계로 되어 있을 겁니다. 100주년, 이광수 탄생 100주년 심포지엄을 할 때도 보니까, 저쪽이 총괄을 하고 있는 걸 봤어요. 예. 그런 로 되어 있는 인물입니다. 이 이광수가 일제 말기에 어떻게 했느냐. 우리가 창씨개명이라는 것을 갖다가 많이 합니다. 많이 얘기합니다. 창씨개명. 창씨개명이라는 이것은 1940년 2월 10일부터, 2월 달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1940년. 자, 우리가 이것하고 연도를 보란 말이에요. 얼마나 일찍 시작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창씨개명은 예, 이것은 강제 규정이 아닙니다. 총독부 제령 19호 20호로 되어 있어요. 총독부에 속하는 사항입니다. 총독부에 속하는. 예, 학병이라든가 징병이라든가 하는 것은 징병, 학병하는 이런 문제는 이것은 일본 각에서 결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거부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총독부령에 지나질 않아요. 할 사람은 하란 말이야. 안 할 사람은 안 하란 말이야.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진우 회고록 보는 것 같으면 나하고 김성수하고 또는 뭐 안호상이하고 우리 안 해도 말이지. 그냥 가만히 있더라 말이야. 그거 우리 안 했어. 그렇게 적어놨어요. 예, 그러니까 안 한 사람 많죠? 안 한 사람 안 했단 말이에요. 우리 집은 했어요. 네. 예, 우리 집에 창신을 이렇게 가네오카 이렇게 했어요. 예, 자부지간 이게 해서 이제 학교 다니고 했는데 학교에 다니고 이러는 것 때문에 이렇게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법 형태상으로는 강제사항이 아닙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강제사항 중에 강제사항이죠. 이게. 예, 이것 때문에 나신가 전라도 그분은 자살까지 했죠. 그 할아버지가. 뭐 이런 문제들이 그야말로 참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강제사항이 틀림없지만은 겉으로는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징병이나 학병 이런 것하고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격이 달라요. 이거는. 근데 창씨개명을 갖다가 발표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사람이 이광수입니다. 이광수. 그리고 창씨개명 한 것이 뭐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향산광랑. 향산광랑. 향산. 이건 왜 향산이냐? 묘향산인가? 묘향산이 아니고 향구산. 일본의 나라에 있는 향구산. 천황이 있었던 향구산. 광랑. 남자 이름이다. 막 이런 뜻인지도 모르겠어요. 이걸 갖다가 미스오로 보통 읽습니다. 미스오. 근데 미스로라고 읽는 것은 정식으로 읽으면 이렇게 읽는데, 이건 일본말 모르는 사람이 그런 거고, 일본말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이렇게 읽어요. 근데 자부지간 막 우리 그런 거는 막 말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왜 이렇게 창시를 이렇게 했느냐. 막, 그리고 이제 이 창시를 갖다가 이제 뭐 권하고 하는 이런 것들 많이 쓰고 이렇게 앞장서서 창시를 했어요. 예.
이 창시를 하고 한 이것이 이렇게 앞장서지 않을 수가 없었던 다급한 이유가 물론 있습니다. 이게 뭐냐는 것 되면 유명한 그 동우회 사건이 있습니다. 동우회 사건. 이 동우회 사건은 흥사단을 갖다 동우회라 했어요. 흥사단을 갖다가 국내에서는 동우회라고 그랬습니다. 수양동우회. 이렇게 해가지고 총독부 허가까지 다 받고 해가지고는 이 흥사단 운동을 하고 있는데 중일전쟁이 일어나기 1937년 중일전쟁이 시작이 되니까 총독부가 이걸 갖다가 탄압을 하겠다 해가지고 감옥에 다 잡아놨어요. 이게 동우회 사건입니다. 이광수가 국내 최고 책임자입니다. 붙들려갈 수밖에. 이광수가 이제 감옥에서 있었던 감옥 이제 물론 이제 감옥 생활을 하고 했는데 그게 이제 수인 번호가 이 37이 붙은 그 옷을 입고 있는 수의를 입고 있는 그 사진들 이런 것도 다 있죠. 이게 이 흥사단의 이 동우회 이 사건이 몇 년 걸리냐 하는 것 같으면 4년 걸립니다. 그러니까 37년, 8년, 9년, 10년, 4년 걸립니다. 감옥 생활 가다가 6개월 하고 나와가지고 말하자면 아직도 이게 계류되어 있습니다. 무죄가 아직 결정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 동안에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이 동안에 결사적으로 친일 행위를 해야겠죠. 그 조선 문인의 회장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걸 담당했던 가야마 판사가 예비 판사인데 너 여기 관련돼 있으면서 그런 친일 행위를 하는 것 같으면 내가 재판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리고 이 사람은 귀국해 버렸어요. 이런 건 안 한단 말이야. 말하자면 이광수는 다급해서 이제 이 자기 자부심 막 그래가지고는 이 기간 동안에 그렇게 맹렬한 이제 친일운동을 하고 이런 짓을 하고 한 것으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거는 결과론이죠. 말하자면 결국 한원주의에 지나지 않는 건데, 자부장 이렇게 이런 문제들이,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이런 생애나 이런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이 이 무렵에 또 창씨개명 이후에 어떤 글을 썼느냐 하는 것입니다. 대단히 글을 많이 썼어요. 도저히 우리가 상상할 수가 없을 정도의 친일시, 단가까지 지었어요. 단가까지. 자, 친일 소설, 뭐 온갖 걸 친일 수필, 이걸 갖다가 안 쓴 게 없어요.
소설, 시, 단가, 수필, 평론 이런 것을 갖다가 손댈 때는 다 됐어요. 이거 사실입니다. 그럼 뭐냐? 이거는 뭐냐? 이거는 뭐냐? 이러한 종류의 글이라는 게 뭐냐? 그럼 이런 종류의 글만 썼느냐? 다른 종류의 글이 있어요. 이걸 제가 문제 삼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원효대사 얘기가 나오지만 다른 종류의 글이 어떤 거냐는 것 같으면 이광수 본명으로 쓰는 글입니다. 창씨 개명으로 쓴 글이 있고 이광수 본명으로 쓴 글이 있습니다. 본명으로 쓴. 이광수 본명으로 쓴 글, 이것은 일본에 대고 일본 문단이나 일본 잡지에 쓴 글은 본명으로 딱 쓰고, 이것은 내용을 읽어보는 것 같으면 본명으로 쓴 이것은 원효대사도 본명으로 썼습니다. 춘원이라고 딱 표시를 해놨어요. 원효대사도. 원효대사 일제 말기에 쓴 거 아닙니까? 무정을 쓸 때도 춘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본명으로서, 이광수라는 본명으로 쓴 일본말로 된 글들, 이걸 읽어보면 대단히 강경한 민족주의자입니다. 이건 내 책에서 내가 번역을 해가지고 해놓기도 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삼경인상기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걸 갖다가 전문을 갖다가 번역을 해가지고 실은 적이 있는데,